나오면 어떡해?
자, 갑니다. 나오면 하면 되죠. 음. 자, relativity가 뭐죠?
관련성? 아, 상대성?
음, 상대성이야. 상대성은 relativity, 상대성.
네.
상대성. 이게 단어 옆에다 잘 써놔요.
네.
어. 상대성은 work한다, 뭐 한다?
작동한다.
작동하다, 일하다, 효과가 있다.
일하다.
다시.
효과가
작동하다, 일하다, 효과가 있다.
효과가
세 개 외우세요. work.
네.
어. 어. 작동된다. 뭐로서 작동된다.
너무 빠른데요? 어, 지금.
빠르다고? 음.
이거 좀 세.
뭐 단어를 내가 이렇게 써줘야지 딱 맞는 건가? 작동하다, 일하다, 뭐하다? 효과가 있다. 세 개. 작일효. 자, 뭐로서?
일반적.
일반적인 메커니즘으로서 작동된다. 메커니즘이 뭐야?
메커니즘. 말 그대로.
그러니까 그게 뭐야? 이게 뭐냐고?
연,
뭔가가 움직여지는 작동 체계를 말하는 겁니다.
음,
작동 체계. 메커니즘. 뭔가 움직여지는 그 원리.
네.
자, 일반적인 체계로서 작동된다. 뭐를 위해서?
그 정신을 위해.
마음을 위해서. 마음, 마인드. 마음을 위해서. 자, 여기 보세요. 그럼 여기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여러분?
상대성.
상대성이 어떻다고?
마음을 위해.
그렇지. 여기에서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일반적 메커니즘으로 작동된다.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이건. 얘가 뭐를 위해서 이렇게 작동이 된다고.
마음.
그렇지. 즉, 상대성이 마음에 영향을 준다는 뜻이야. 상대적이라는 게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네.
뭐, 뭐로서 작동된다는 중요하지 않잖아, 지금.
네, 네.
응. In many ways.
많은
많은 방식들로. In way 하면 방법들로야.
네.
그리고 뭐를 가로질러서 across.
많은 다른 지역.
많은 다른, 아니, 삶의, 삶의
터전?
부분들. 많은 삶의 부분들을 가로질러서. 이게 뭐라는 뜻이야? 다시 말해봐.
아, 만, 저, 삶에, 삶에 거쳐서 영향을 미친다.
그렇지. 전 삶의 영역에 영향을 끼친다는 뜻이야. 여러 이것저것 여러 방식들로 영향을 끼치고 또 어떤 방 어디에 어디에서 삶의 많은 여기저기 다른 부분들.
다른
이거는 물리적 지역이겠어, 정신적 지역이겠어?
정신.
그렇죠. 너 삶의 영역이겠죠. 삶의 영역.
네.
이해됐죠?
네.
요거 이해됐죠? 요거?
네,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어, 브라이언 브라이언은 예를 들어 브라이언 웬시크, 웬세키는 이 사람이 어떤 새끼인데? 어떤 어떤 sink야? Sink 가라앉다. 어. 자, 어디로 가라앉았어요? 어떤 어떤 어디에서 가라앉았어요? Author이 author.
어, 딸?
아니 지금 아니 진짜 어떻게 해? 작가지, 작가. 딸이 덜 어리지. 작가야. 응. 뭐의 작가? 뭐의 작가? 웬세키. Mindless한 eating의 작가. Mindless가 뭐야?
정신수양?
Less, less.
아, 마음이
마음이 없는?
마음이 없는 먹음. 이게 뭐야? 식사.
아,
무, 무의식적인 식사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떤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먹는, 아무 생각 없이 먹, 먹음의 저자 브라이언은
무의식적인 거요?
음, 음. 약간 신중하지 못한 이란 뜻도 있고요. 무의식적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없는 거야. 응. 어, 뭐라고 보여줬어요? 이 브라이언이? 주어가 동사 한다라고 보여줬다. 그치?
네.
그것이, 그것이 뭐예요?
저 무의식적인 먹음.
그렇지. 그것이 영향을, 아니죠. 내가 볼 때 상대성이. 상대성이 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야?
우리의
우리의 waistline, 허리 둘레입니다.
허리.
Waist가 허리야, 허리. 라인은 그 라인이고, 허리 라인. 허리 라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상대성이.
네.
상대성이 어디에 영향을 준다고?
허리라인.
허리 라인에 영향을 줍니다. 자, 이게 뭔 말일까? 일단 affect가 뭔 뜻이에요?
영 어디 어디에 영.
그렇지. 어디 어디에. 그럼 뭘 쓰면 안 된다는 뜻? On을 쓰면 안 된다는 뜻이고요. 우리가 어디 어디에 영향을 준다 외운 거 말해보세요. have로 시작하는 거.
Have
have an 어, effect on도 있고.
Impact. Impact.
Impact.
그 다음에 impact on도 있고 또.
Influence.
그렇지. Influence. 뒤에 다 on이 들어갑니다.
네.
Have on, effect on, impact on, influence on으로 affect를 바꿀 수 있다. 음. 상대성이 우리 허리 라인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는지가 나오겠죠? 음. 음.
왜 이렇게 못 따라오지? 필기 열심히 하려다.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뭐 한다는 거야? Decide.
결심.
결심하고 결정한다. 뭐를? 자, 더블유에이치 to 부정사 어떻게 해석한다 했어?
뭐뭐 해야 할지.
해야 하는지, 할지, 할 수 있는지.
수 있는.
알지?
아니, 알.
아, 근데 순서가 다른가 봐요.
말이 꼬인 거야.
이렇게 더블유에이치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will 또 should, can이 나오고 이렇게 동사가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얘가 간접 의문이라고 하지, 이런 걸.
네.
우리나라 말로 하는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네.
여기에서 주어랑 will, should, can을 의미상 생략해도 알아볼 수 있다는 전제하에 뭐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To.
to로 바꿀 수 있어서 what to do 이렇게 하는 거야. What to do가 뭐야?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할 수 있는지, 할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해됐지?
네.
음. 그러면은 여기도 보세요. How much to eat 해봐. 얘가 어떻게 해야 얼마나야?
하는지.
How 뒤에 뭐가 같이 나오면 얼마나입니다. 무조건. 얼마나 많이?
먹는지.
먹어야 하는지.
아이 진짜 먹어야 하는지 또 먹을지 또 먹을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 이겁니다.
먹어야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는지, 먹을지 먹어야 하는지를 결정한다. 세 개 중에 하나.
네.
내가 볼 때 먹어야 하는지를 가봅시다. 그럼 얘를 절로 바꿔보세요.
How.
How much
위.
we should겠죠.
아, we?
How much we should eat 이렇게 써도 되겠죠. 얼마나 많이 우리가 먹어야 하는지를 우리는 결정한다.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우리가 먹어야 하는지, 우리가 이상하지?
네.
그래서 얘를 빼고 to를 쓴 거야.
네.
됐죠?
네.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 그 다음에 not simply 뭐야?
간단하지.
간단하지 않아.
아닌데. Just?
A뿐만 아니라 B, not only both 씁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아.
와.
자, not simply, not merely, not just라고 했잖아요. But, 동그라미.
아, 맞다.
자, A뿐만 아니라 B 이렇게 해석해야죠. 그러면 얘를 큰 그림을 그리면 우리는 결정합니다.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하는지를 요거로서뿐만이 아니라 요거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네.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어. 자, 그러면은 일단 simply 대신에 뭐 써야 된다 그랬어요?
Just.
Not just 또 not merely 또 not not
리얼.
Not only.
simply, not only.
Not only.
응. 이렇게
더 있었는데?
not simple, not just, not only, not merely, not simpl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또는 but 대신에 뭐도 쓴다 그랬어요?
컴마.
그렇죠. 컴마도 되고 세미콜론도 되고. 음. But 대신에 막 쓸 수 있어요. 음. <clears throat>
근데 필기 왜 이래?
그럼 이제 이 해석의 큰 그림은 그렸잖아요, 지금.
네.
요거로서뿐만 아니라 요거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결정한다. 자, 뭐로서뿐만 아니라 기능, 뭐의 기능?
기능.
또 의주동. 시작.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은 음식을, 목적어에서 나왔잖아.
많은. 음식을. 네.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실제로 consume, 소비하는지의 기능으로서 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실제로 먹는지, consume이 먹다도 있어요.
소비. 네.
음. 실제로 얼마나 먹는지의 기능으로서 뿐만 아니라 뭐에 의해서 결정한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 Comparison.
어, 아, 비교.
비교 대조. 비교에 의해서. 뭐에, 뭐와의 비교. 자, comparison하고 to가 나오면 얘와 비교하는 거야.
네.
얘와, 얘와. 누구와 비교?
대안책?
그것의 대안책들과의 비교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우리는 결정한다. 아, 무슨 말이에요?
잠시만요.
자, 얼마나 많이 먹을까?
어.
여러분, 얼마나 많이 먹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고 쳐봐.
네.
대답을 할 때 우리는 뭐에 근거해서 이걸 결정해요? 얼마나 많이 먹어?
매, 기준?
여기에서 말하는 거 일 번이 뭐였어?
기능.
어, 우리가 실제로 얼마나 많이 먹는지의 그 기능. 즉, 무슨 말이야?
아, 무의식.
예를 들어서 나는 밥을 두 공기 정도 먹어야지 배가 불러.
네.
실제로.
네, 네.
그럼 난 두 공기 먹어야지. 이렇게 결정할 수 있겠죠.
네.
우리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음식을 먹는지 그 기능으로서, 그 역할로서 뿐만 아니라.
네.
이해됐지?
네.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실제 뭐.
어, 나는 얼마나 먹어야 배부를까? 이런 거지.
네.
아주 작게 써야 됩니다, 얘는. 왜? Not only but also는 어디가 중요해?
뒤에 비.
뒤에가 중요한 거야.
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런 거. 그 다음에 진짜 큰 게 뭐야? 별표. 뭐에 의해서?
비교.
그렇지. 다른 것들과의 어, 비교. 이건 또 무슨 말일까? 이거 비교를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먹을지 결정한다는 거야. 비교를 통해서.
네.
내가 나는 두 공기만 먹어야 되는데 비교해보니 뭔가 다른 것들과 비교해보니 세 공기를 먹을 수도 있어요.
아,
나는 그런 능력도 안 되는데도 막 그렇다는 거야. 자, 그럼 얘를 한 단어로 바꾸시오. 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Relativity입니다. 상대성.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요런 걸, 이 호석은 이런 걸 요약문 할 때 이런 거, comparison, 이런 비교, 이런 말을 써야 됩니다. relativity. 음. 비교. 비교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핵심 단어가 뭐라고요?
비교.
비교, 상대성. 예. 자, 그럼 얘는 한 단어라면 뭐야? 얘는? 얘는 절대성이죠. 절대성.
음.
절대적으로 나는 얼마나 먹어야 배부른 거야. 얘는 상대성이고. 약간 이해됐지?
네.
응. 자, say we have to chosen, 아, choose. Say가 뭐야?
말해봐. 말해보자.
그렇지. 잘했어.
Let's.
Let's 생략. 그렇지. 명령문이 아닙니다. 말해보자. 이렇다라고 말해보자. 예를 들어 이렇다고 말해보자. 이런 거야. 다 예시야, 예시. 뭐가, 뭐 해야 한다고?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해보자.
선택해야 한다.
이런 뜻이겠죠?
네.
뭐를? 뭐 사이에서?
새 버거들.
세 버거들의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보자. 어떤 버거? 어떤 버거?
메뉴에 있는.
메뉴에 있는, 자, 팔, 십, 그리고 십이 온스들. 자, 메뉴에 지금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몇 온스?
여덟.
여덟 온스. 두 번째 열 온스. 그 다음에 열두 온스가 있죠. 여기서 온스는 무게 단위.
아.
그러면은 너는 뭘 결정해야 돼? 우리는. 첫 번째 우리는 뭐에 대해서 결정할 거야?
얼마나
아, 나는 양이 적기 때문에 나는 팔 온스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먹을 뿐만 아니라 뭐도 한다고.
다른 것
그럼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아? 시작?
밑에.
이 번 얘기가 나오겠죠. 당연히. 예시로.
네.
응. 우리는 그러니까 예측을 하는 거야. 안 읽어도 압니다. 분명 뭐 비교하겠죠. 우리는 be likely to.
정말 가능성.
뭐 할 가능성이 크다. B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크다.
고를
어, pick, pick할, 고를 가능성이 크다. 몇 온스 버거를. 십 온스 버거를. 그리고 자, 요거는 병렬 문제 백 퍼센트. 뭐랑 병렬? Pick이랑 병렬이죠. 그러면은 당연히 be likely to 뒤에 are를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be를 써야 되는 거야. 자, 요거 we are likely to pick and we are likely to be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이게 첫 번째 포인트. 여기 are 쓰면 안 됩니다.
네.
응. 그리고 또 우리는 뭐 할 가능성이 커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자, 두 번째 포인트. be 뒤에는 꼭 형용사가 올 것 같은 느낌.
네.
자, 여기 뭘 쓰면 안 된다.
형용사.
그, 아니지. 형, 어, 그렇지. Perfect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우리가 완벽할 가능성이 크다. 맞아야 되죠? 자, 완벽하게.
안 돼요. 개.
얘는 왜 온 거야?
꾸며주려고.
얘를 꾸며주려고 온 거죠?
네.
그러면 be satisfied가 짝꿍인 거야.
네.
완벽하게 뭐 할 가능성이 크다.
만족.
만족할 가능성이 크다 이거죠. 자, 우리가 만족을 줘받아.
받아요.
그래서 당연히 뭐는 안 되고 아이엔지가 안 된다는 게 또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이엔지. 네.
자, 어디에 만족해? 어디에 만족할 가능성이 커요?
끝.
끝에. 뭐의 끝에?
메뉴.
식사의 끝에. 메뉴가 아니고 M자 들어간다고 메뉴가 아니죠? 응. 식사의 끝에. 뭔 말인지 알죠?
네.
그럼 왜 우리는 십 온스 걸 먹었을 것 같아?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있으니까.
적절하니까.
가운데 있으니까. 이게 상대성이야.
네.
응. 자, but. 그러나 만약 우리의 뭐가?
선택.
어, 선택들이 이럴 때는 대신에 이렇게 먼저 해석하세요. 만약에 대신에 이렇게.
음.
만약에 대신에 우리의 선택들이 뭐, 뭐, 뭐라면 십, 십이, 십사 온스라면 뭐 먹겠어?
십, 십이,
시죠?
십이.
십이 먹겠죠? 여기에서는 십 먹었는데. 선택이 뭐냐에 따라. 그럼 똑같은 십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절대성이 아니고 무슨 성?
상대.
상대성. 우리는 또 뭐 할 가능성이 커요. 아주 얘는 진짜 얘는 그만 좀 먹어요. 또 다시 어게인 또 다시 뭐 할 가능성이 커요.
선택.
선택할 가능성이 크죠. 뭐를?
중간.
중간 것을 십이 온스. 그리고 또 다시 또 병렬. 뭐랑 병렬?
저 again.
choose랑 병렬이죠. 설마 어게인이랑 병렬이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어게인을 말하는 줄 알았어.
오케이. 선택할 가능성이 크고 또 느낄 가능성이 크다. 이해됐죠?
네.
얘도 아까랑 뭔가 구조가 비슷하지?
네.
꼭 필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할 것 같지만 얘는 왜 나왔다? 해피 꾸며주려고 나왔다.
꾸며주려고.
해피. 그러니까 얘는 뭘 쓰면 안 된다? 이퀄을 쓰면 안 된다. equally는 똑같게죠.
네.
똑같게 행복하게 느낀다. 이거지. 느낄 가능성이 크다.
네.
똑같이 행복하게 느낄 가능성이 크다. 당연히 happily 쓰면 안 되겠죠?
리. 네.
feel happy입니다. feel happy.
네.
I'm so feel happy. 응, I'm so는 아니죠. I feel so happy. 그리고 뭐 할 가능성, 아, 뭐하게 또 느낄, 느낄 가능성이 크다.
만족하게.
그렇지. 얘는 또 뭐랑 병렬이야?
해피.
그렇지. 얘가 또 A고, 얘가 또 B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똑같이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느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네.
어. 우리가 행복을 줘받아?
받아요.
네, 또 아니냐, 이거. 뭐와, 자, satisfied는 지금 with를 써야 돼요.
네.
be satisfied with, 뭐뭐에 만족하다.
네.
뭐에 만족할 가능성이 더 커요. 만족스럽게 느낄 가능성이 커요.
십이 분.
십이 온스 버거에. 언제?
그 끝.
어, 식사의 끝에. 다 먹고 난 뒤에.
자, as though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임에도, 아, even though 주어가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비록 우리가 뭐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치?
더 많이
아까는 몇 온스 먹고, 지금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십, 십이. 그리고
그리고 그것, 그것을, 그것을.
들은 그것을.
we는, we가 주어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뭐 하지 않았다. 필요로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알았.
그것을.
그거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더 많이 먹는 것을 필요로 하진 않았다.
네. 네.
응. 뭐 하기 위해서 더 많이 먹는 것을 필요로 하지 않았어?
얻기 위해서.
어, 뭐를 얻기 위해? 우리의 매일의 노, 어, 영양분을 얻기 위해 그 더 많은 양을 우리는 필요로 하지 않았다는 거야.
영양. 네.
또는 뭐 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지 않았어?
느끼기 위해.
어, 어떻게?
가득 차게.
어, 배부르게. 배부르냐는 뜻이에요. 배부르게 느끼기 위해 우리는 더 많이 먹는 것을 먹을 필요가 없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자, 일단 in order를 뭐로 바꿀 수 있어요? In order to, so as to, 또 그냥 to. 뭐뭐 하기 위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원래는 십 온스를 먹었는데 지금 상대성 때문에 십이 온스를 먹었어요. 그럼 뭐를 더 처먹었어요? 이를 더 먹었죠? 이.
네.
근데 이 이가 정말 우리의 영양분에 꼭 필요한 영양분이었습니까?
네. 아니요.
그럴 필요도 없었고.
네.
이거를 안 먹었으면 우리가 배고플 뻔했어요?
아니요.
아니지. 아까도 배불렀잖아.
네.
그러니까 그럴 필요도 없는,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음,
뭐 때문에 먹은 거야? 그냥.
그냥 가운데 거예요.
그렇지. 상대성 때문에 먹은 거지.
그렇게 내 얘기가 아니고.
이게 배부르고 영양분에 필요하다. 이건 절대성이죠.
네.
근데 우리는 그럴, 그게 필요는 없는데도 상대성 때문에 먹은 거야.
네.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네.
이거 이해돼?
네.
오케이.
사템이라고.
어, 끝났어 벌써? 자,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상대성.
상대성. 의견. 정신적 만족을 결정한다. 이 마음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정신적인 만족을 결정한다.
쌤, 저 그 이면지 한 장만 주세요.
응? 응?
이면지.
어, 거기, 거기, 거기. 정수기 위에 있어요, 정수기.
감사합니다.
응.
삼십이 번이에요?